자, 내 방송을 보는 이제 수많은 엑스씨알 유저분들을 위해서 내가 딱 강의 딱 알려줄게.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엑스씨알이란 무엇인가, 어? 그리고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는가 내가 알려줄게. 빨리 메모장 꺼내놔라. 자, 첫 번째, 일단 오디오가 비면 안 된다.
그렇겠지.
왜냐? 이게 내가 오늘 방제도 적어놨지. 오디오가 비면 안 돼. 왜? 구할은 망치 두들기고 도망가고 이제 일 할 정도의 그 전투, 그 정도 분량이거든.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방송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오디오가 비면 상당히 루즈해질 수가 있다. 이게 일단 첫 번째 꿀팁. 빨리 메모해놔. 오디오가 비면 안 된다. <laughs> 씨발. 어. 이제 두 번째, 어, 안 털린 상자를 찾아야 됐다. 이게 처음에, 어, 골목길에서 방송 안 하는 사람들은요, 엑스씨알 하지 말라고. 네, 엑스씨알 추천 안 한다니까? 그냥 방, 엑스씨알 안 하시면 됩니다.
목표를
조졌다. 이 사프를 잘해야 되거든요? 아니, 씨, 틴스피릿을 가는 하트가 있다고? 존나 귀하네. 맞아, 방송 안 하면 엑스씨알 왜 해? 나 근데 방송 안 할 때부터 하긴 했어, 사실. 아, 틴스피릿을 가는 게 있네.
그럭저럭 쓸만해 보이는군.
막줄 핵심이냐? 맞죠?
시도 그
사실 내가 공장에서 누구누구 시작하는지도 확인했어야 돼. 일 루트 때. 레이더 뜨잖아. 네, 공장이 존나 풀이잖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공장에 누구누구 시작을 하는가 딱 확인을 하고 이 루트 공장 왔을 때 이제 안 털린 쪽으로 최대한 갔었어야 됐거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내가, 어, 수다 떠느라 몰랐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모를 수도 있지, 사람이.
내 친구들의 죽음에는 제대로 된
네, 묘지에서는 그리고 웬만하면은 이 위쪽으로 가는 게 좋다. 왜냐면 밑에 쪽에 갔을 때 저기 아무것도 안 들어있으면은 다시 위로 가야 돼. 그럼 어차피 성당 가야 되잖아, 다음에.
너무 이걸 만들어버렸나?
성당 가야 되는데 또 다시 위로 갔다가 또 밑으로 돌아오고 이지랄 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그냥 아싸리, 물론 밑에서 다 먹을 수 있으면 좋긴 한데, 어, 그냥 아싸리 위로 처음부터 오는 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아, 이길 수 있어.
낫다. 그래서 난 요즘 크레머를 좀 가려고 해. 그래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골목길이랑, 어, 공장에서 접착제 두 개 딱 줍고, 이제 묘지에서 쥐덫이 나오긴 하는데 쥐덫은 솔직히 흔하거든? 그러니까 이왕이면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럭저럭 쓸만해 보이는군.
화약을 줍자. 화약 세 개 정도 주면 무방하다.
내 친구들도
<coughs> 골목길에서 접착제 챙기라는 멘트 넣어야 되지 않냐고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같은데
첫 번째는 오디오를 채워야 한다니까요? 접착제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도 해도 돼. 일단 첫 번째는 오디오를 채워야 돼, 오디오를. 안 그러면은 존나 루즈해진다고. 이제 늑대도 맛있게 먹어주고, 미슬을 뜨면 웬만하면 미방을 만드는 게 좋다. 그렇죠. 핵심은 이 오디오를 채우는 겁니다.
자격이 있을까?
오디오를. 그래서 사실 묘지에서 머리띠도 먹긴 했어야 됐거든? 내가 머리띠를 못 본 것 같아.
괜찮은데?
머리띠가 안 나왔지? 여기까진 봐보자. 왜냐면 머리띠 찾으러 또 가면은, 아, 잠깐만, 화약 있었는데?
가족과 친구가 있었겠지.
화약은 주워야지. 뜨거운 물로 사실 이제 골목길에서 꿀물 나왔으면은 그거 뭐야, 뜨거운 꿀물 가는 게 베스트긴 한데, 꿀물이 안 나왔어도 이제 묘지에서 얼음 주우면은 그거 갈 수 있다.
잘 챙겨두자. 뭐라도 들었겠지.
이거 뭐야, 정화수. 내가 요즘 소드스토퍼 가는 이유가 소스이 뭐 레이더보다 좋다 이게 아니야.
준비만 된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가는 게 아니라, 씨발 무슨 일을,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얘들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는 훌륭한 자원이건. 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
가슴이 웅장해지네. 이래서 이루투하는 새끼들은 이게 문제다.
마음이 편해지는 정도.
아, 근데 이거 시간 안에 불경이랑 못 먹을걸 아마? 하트가 너무 많았거든?
뭐라도 들었겠지.
이제 절 오는 김에 진나비 만들면 좋고, 어, 진나비 못 만들어도
나락길 들어라고.
나중에 다시 오긴 해야겠지만, 네, 시간이 남으니까 뜨거운 돌 세 개 죽고 싶긴 한데 지금은 템창만 차지할 것 같아서 안 죽도록 하고.
방해하지 마라.
어차피 라이터 두 개 있잖아.
부동산이 투성이인가.
라이터 두 개면 됐어. 아, 숲 가자.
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
월계관을 가야 돼가지고, 예전에는 이제 아이기스 트리 가는 게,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아, 위험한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곳에 매복할까?
하, 이건 너무 많다, 사람이 주변에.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거든? 무리해서 숲생나 챙길 필요가 없다. 숲생나가 중요하긴 한데 그대의 목숨보다 중요하진 않다.
목표를
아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빼자, 이건. 이 킬이고 템이 너무 좋다. 어.
진행하자.
게다가 밑에 사람도 한 명 있기 때문에 안 돼요, 안 돼. 싸우고 싶긴 해. 싸우고 싶긴 한데 이 킬이면은 무숙이 같은 육이긴 하지만 아마 싸우다가 칠이 될 거야. 난 칠이 안 되거든? 그래가지고 못 이겨.
됐어.
게다가 중간에 이제 하이에나가 들어오잖아? 하이에나 들어오면은 백 퍼센트 내가 뒤집니다.
처리하지 못할
왜냐면 하트는 지가 뒤질 것 같을 때 이제 바로 피, 어? Love and peace 키면서, 아, 조졌다. 이거 못 빼. 이건 싸워야 돼. 어쩔 수 없어. 괜히 아드리아나 상대로 도망가려다가 더 망해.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이러고,
나에게
오, 어떻게 알았냐?
있을까?
아, 망카. 망카가 위에 있었구나. 망카가 위에 있었어.
부동산이 투성이다.
망카였네요. 감카가 아니라.
타겟 확인.
그러니까
걱정 마라.
아드리아나 상대로는 그냥 괜히 빼다가 뒤지지 말자. 뭐야?
행복한 가족이 살았겠지.
남아있는데? 아, 방금 켰네. 슈발.
하, 그럴 수 있지. 어, 화약을 주고 덧작을 하는 거야. 이게 덧작 안하고 무숙작, 무숙을 쌓아봤자 어차피 덧 없으면 져요, 슈벌.
들었으면 좋겠는데.
어차피 집니다. 왜냐면 아이솔 스킬 세트 자체가 이 덫과 관련된 게 많아가지고 덫을 이용을 안 한다는 거는 스킬 몇 개를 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야. 근데 이제 잘하는 사람들 상대로는 스킬 몇 개 없이 이기는 거는 웬만하면 불가능하다. 게다가 나는 엑스씨알을 즐겨 쓰기 때문에 더더욱 불리하다. 그냥 화약 열두 개 있어야 되거든요. 크레모를 난 열여섯 개를 만들고 오기 때문에 열두 개가 있어야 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열두 개. 양궁장이 열려있다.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이러면은 두 개 더 줄만하지.
정말
네. 지덧 나오는 데가 묘지랑 모세장이 핫한데 둘 다 봉인되어 버렸어.
쓰레기만 들고
아, 약초네. 아, 이거는 연못도 그 다음 금구네요. 어질어질하죠.
트랩 설치는 됐어.
게다가 심지어 위클도 이제 곧 있으면 나오거든.
식수는 여기서 확보하면 돼.
위클 이미 나갔네. 아, 숲? 오케이. 그냥 가죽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잡아봅시다.
남은 어쩔 수 없지.
그렇지. 삼, 삼 할인가 그런데, 어, 나 정도 실력 되면은 간단하게 뽑을 수 있다. 이거는 좀 따라하기 힘든 그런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못하셔도 이해합니다.
제대로 된 걸 만들어버렸나?
나 정도 실력 되면은 뽑을 수 있어요. 근데 씨씨티비 따여 있거든요. 아, 보였을 거야.
잘 가라. 타겟 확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덫을 깔고 이 덫 쪽으로 굴러라. 그래야 됩니다. 덫 쪽으로 안 굴르면 위험해요.
지정되었습니다.
하이나 노려볼까?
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
하이나 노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몸을 숨기기 좋은 곳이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이걸 막타를 못 먹어버리네.
짠.
너무 아쉽다. 좀 더 만들었으면 좋은데.
뭐라도 들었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었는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몸을 숨기기 좋은 곳이군.
아, 이제 화약 필요 없어. 아, 이거 어떡하지?
여기가 나의 장.
어차피 네 명이라서 막은 거 여기죠. 전 위에 잡겠습니다. 살짝이지만, 어, 데미지가 좀 충당될 것 같긴 하다. 도량주도 있으니까요. 덫은 일부러 좀 뒤에다 박겠습니다. 미스리실로 할게요.
이건 전략뿐이야.
크레모는 좀 아껴놔야 된다.
몸을 숨기기
놓겠습니다. 뒤쪽에다가 막아놓을게요.
이건 순식간이지.
뒤쪽에다가. 절로 도망갈 거거든. 저 누가 승리하든 안 갈게요. 괜히 갔다가 뒤집니다. 이쯤 되면은 갈만한 듯?
야,
이제 슬슬 좀 결판이 낼 때가 되지 않았나. 과감하게 두 개 투자하겠습니다.
이건 순식간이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침착하게. 뒤쪽에다가 공 깔아요. 뒤쪽에다가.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미리 포션 세 개 빨아.
목숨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천천히. 릴렉스하게. 이제 좀 앞에다 깔아도 되겠다. 자살? 아,
승리했습니다.
자살이라.